여기 평생 한번 보기 힘든 장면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옴파 롬파 롬파.
여기 평생 한번 보기 힘든 장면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길을 걷는 해파랑티비입니다. 어, 해파랑티비는 보문동 사지, 보문사지 당간지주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때는 여기 벼가 꽉 자라 있어서 저 앞에 보이는데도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못 찾았습니다. 들어가려고 그때 여기 와가지고 여기저기 막 이렇게 해봤는데 도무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못 찾아서 그를 배우고 난 뒤에 다시 오겠다고 그때 영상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보문동 사지, 보문사지 당간지주를 찾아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배를 다 비워놨기 때문에 그냥 어, 논, 논, 논으로 해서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여기, 여기 와가지고 저 앞에 바로 보이거든요. 바로 보이는데 저기를 갈 수 있는 방법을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못 들어가고 오늘 다시 와서 예, 보문사지, 보문사지 당간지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면 지금 예, 보이거든요. 저쪽에 보면 예, 유적들이 보입니다. 예, 어디로 들어갈까요? 예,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도 논밭을 가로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바로 보이는데 그때 저걸 못 찾, 찾지를 못해서 들어가지를 못했더랬습니다. 오늘은 찾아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머네요. 어, 도로에서 볼 땐 가까운 것 같은데 길을 찾아서 가려 그러니까 길이 안 보이고, 예, 논둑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논둑 말고 길이 있는가 싶어서 찾아보는데 예, 어, 뭐 다른 길이 안 보입니다. 여기서는 이쪽으로 해서 둑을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요점 해서 둑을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길은 나 있지는 않, 안, 안 하는 것 같아요. 길은 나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논둑을 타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배를 베어놨기 때문에 배를 베었기 때문에 이제 논밭을 밟아야 되는데 그때 와서는 배가 꽉 있어가지고 길을 전혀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다시 왔는데 오늘은 예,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앞에 있고요. 당간사지는, 당간사지는, 아, 당간지주는 저쪽에 있거든요. 당간지주까지는 내려갈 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보문사지만 보고 당간지주는 땡겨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있거든요. 바로 옆에 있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유적지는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쪽에서는 올 수 있는 길이 따로 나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예, 논밭 중간에 이렇게 유적지는 덩그러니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길이 있으면 그때도 들어왔을 건데, 그때도 길을 못 찾아서 오지를 못했거든요. 예, 논밭 가운데 덩그러니 있으면서 어디로 가야 될지 제가 그때 감을 못 잡아 가지고 들어오지를 못했는데, 이제 벼베기를 다 하고 하니까 그냥 밟고 들어왔습니다. 예, 지금 보니까 뭐 다른 길은 안 보입니다. 다른 길은 안 보이고 지금 엉망진창인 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문사지 천오백 년의 신비를 간직하고 있는 보문사지인데, 예, 그냥 이게 천오백 년 신비를 간직하고 있는 보문사지인데 이렇게 유구가 이렇게 남아있는 거 보이네요. 자, 유구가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아마 신라시대 때는 큰 절, 큰 절 같은데, 예, 절터가 큰 절, 큰 절 같은데, 네, 찾아왔습니다. 자, 경주 보문동 사지입니다. 보문이라 새겨진 기와가 출토되어 절 이름을 보문사임을 확인했고, 건물터와 석조물들이 남아있지만 절터 대부분은 논으로 경작되고 있고, 금당지는 흙으로 쌓은 축대 위에 건물 기단과 초석이 배치되어 있다. 목탑터는 금당 앞 높은 단위에 있는데 서탑지 중앙의 대형 초석에 연꽃무늬가 조각되어 있다. 절터 서쪽에 보물 당간지주가 있고 보물 석조, 석등, 지붕돌 등 석조물이 주변에 남아있다.
보문사에는 황룡사 구층 목탑의 찰주 본기에 경문왕 십일 년 팔백칠십일 년 구층 목탑을 중수할 때 도감전으로 보문사의 상자성 은전이 참여했다는 기록이 있고, 팔백팔십삼 년 중하 삼 년 명사리기에 보문사 현여대덕이 소탑 칠십칠 구를 만들고 진언 칠십칠 본을 써서 대탑에 봉헌하였다는 단편적인 기록이 전해지고 있답니다. 도감전은 신라 하대 불사를 조영을 위해 성관들로 구성된 공사감독기관이랍니다. 경주 보문동 사지입니다. 자, 보물 당간지주는요, 저 밑에 저기 있습니다. 저 밑에 저기 있는데, 어, 길이 뭐 나 있는 게 아니고 논밭을 가로질러 가야 되는데 조금, 조금은 답답합니다. 저기 보이시죠? 예, 요, 여기 보문 당간지주입니다. 보물이랍니다. 저게 또. 네. 안 가고 그냥 당겨서 보겠습니다. 그러고 또 보물, 석조, 석등, 지붕돌, 석조물이 지-, 예, 남아있다 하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문사 당간지주 저거 보시죠? 예, 저기 보문사 당간지주입니다. 논밭 한가운데 있어가지고 길은 없습니다. 저쪽에도 뭐가 하나 있는데 이것도 길이 어떻게 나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봄, 절이 작은 절은 아니거든요. 금당도 큽니다. 그리고 이 앞에 목탑, 목, 목탑, 동탑, 서탑, 예, 탑지. 저기 탑지 여기 있습니다. 탑지. 여기 탑지 있고, 이쪽에도 탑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지금 뭐 기와편, 기와편은 많이 있네요. 그냥 기와편은 그냥, 아이고, 그냥 기와편은 이렇게 흩어져 있습니다. 기와편. 기와편은 여기 많이 있습니다. 기와편은 많이 있고, 참 오래된 기와편, 천오백 년 역사를 지닌 기와편도 세월 앞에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어, 무늬 있는 기, 기와편들, 네, 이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고 사람, 지금 발자국을 보니까 사람들이 이리, 어, 이, 발자국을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왔는 것 같아요. 어, 발자국이 아니고, 어, 밑에 사람이 밟은 자국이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이제 짐벌이 고장이 날라 그러네요. 지 마음대로 흔들거립니다. 이때까지 안 그랬는데 한 번씩 화면이 흔들흔들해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짐벌이 자, 고장이 나는 것 같아요. 다시 에이에스를 한번 보내야 되겠습니다. 에이에스 보내면 또 새거 주던데. 저 밑에 보면 뭔지 제가 한번 가서 볼게요. 앞에 뭐 있죠? 가서 보겠습니다. 여기 유구들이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뭐 다 부서지고 주춧돌 같은 것도 큰 주춧돌이 많이 보이는데, 보이죠? 주춧돌입니다. 많이 보이는데 어, 논밭 경작하면서 위치가 어, 예, 바뀌어 놓으니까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주춧돌이, 큰 주춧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절이 굉장히 큰 절, 큰 절인 것 같아요. 거기에 큰 절 하나 있고 바로 저 밑에 또 큰 절이 하나 더 있거든요. 굉장히 큰 절 같아요. 주춧돌 보면 굉장히 크잖아요. 굉장히 큰 주춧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게 뭔지 한번 가볼게요. 아, 주춧돌 전부 다 밭 경계로 박아놨네요. 밭 경계로 박아놨습니다. 여기 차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어디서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차가 들어오는 건 들어왔는 것 같은데. 아, 보문사지 석조, 이것도 보물이랍니다. 경주 보문사지 석조 보물. 보문사지 석조는 보문들에서 발견된 돌로 만든 물통이다. 보문들은 낭산에서부터 동쪽의 명활산까지 넓게 펴진 평지를 일컫는다. 이 일대에서 보문사라고 새겨진 기와 조각이 출토되면서 보문사지의 존재를, 존재가 알려졌다. 석조 근처에 금당, 쌍탑이 있던 흔적이 있으며 당간지주, 석등, 받침돌 등이 남아있어 이곳이 보문사 터임을 알 수 있다. 석조는 보통 직사각형이나 원형의 큰 돌로 만드는데 이 석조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다. 안밖으로 아무런 장식이 없어 소박한 느낌을 준다.
주변 유물들과 관련 지어 볼 때 통일신라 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한답니다. 경, 경주 보문사지 석조입니다. 이 보물이랍니다. 보물. 덩그러니 논밭 한가운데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굉장히 큰 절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주춧돌이 지금 뭐 경계석으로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그냥 경계석으로 이렇게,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주춧돌이 굉장히 큽니다. 주춧돌이, 어, 주춧돌이 박혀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큽니다. 그러고 지금 저쪽에도 보면 주춧돌이 박혀 있거든요. 이렇게 큰 주춧돌이 굉장히 많은 걸로, 많은 걸로 봐, 봐서 그 당시에 작은 절이 아닌 것 같아요. 저 당간지주가 저 밑에 있고, 이렇게 금당터가 여기 있고, 수조가 여기 있고, 예, 여기도 보면 지금 주춧돌이 많이 있는 걸 봐서 그 당시에도 굉장히 큰 절이 있는데 언제 어느 시기에 없어지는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그런 폐사지입니다. 참 주춧돌 같은 데도 굉장히 큰데, 예. 한번 쭉 그냥, 그냥 챙겨보면, 제 눈으로 챙겨보는데, 예, 주춧돌이 자기 자리를 못 차지하고 그냥 논, 논 경계석으로 그냥 박혀 있고, 아마 발굴해서, 발굴했을 건데, 그죠? 발굴했을 건데 지자리를 찾지를 못하고 이렇게 주춧돌이, 요것도, 요것도 주춧돌이거든요. 왜 이러노? 네, 주춧돌인데 이렇게 담 경계석으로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논, 논 경계석으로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대로, 이대로 다 지자리 그대로 다 남아있으면 얼마나 좋, 좋겠습니까? 그죠? 천오백 역사도 그냥 볼 수 있고 불도 안 타고 있으면 정말 좋을 건데, 항상 저도 몽고, 어? 몽, 몽고인들이 와가 불 태워버리고, 아마 여기도 이렇게 큰, 큰 절터인데 남아있는 거 봐서 큰 절터가 많거든요. 주주들 보십시오. 얼마나 큰 거. 큰 절터인데 남아있는 거는 몇 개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무척 안타깝네요. 무척 많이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제가 약속을 지키려고 오늘 추수가 끝난, 끝난, 끝나서 왔습니다. 이 주수를 바뀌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춧돌 박히는 거 보이시죠? 주춧돌 엄청 큽니다. 이렇게 엄청 큰 주춧돌이 박혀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박혀 있고요. 엄청 큰 주춧돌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 석조들, 그 당시에 쓰던 석조물 같은데 자리도 없이 그냥 논 경계석으로 이렇게 쓰고 있네요. 이것도 보면 동그랗게 사람 손 탄 거 표가 나죠. 사람 손 탄 표가, 표가 나는데, 예. 무슨 용도로 쓰는지 모를 그런 석조물들이 한가득 있습니다. 저 당간지주도 보물이라 그러는데요. 어, 제가 힘들더라도 저 당간지주 찾아가겠습니다. 여기도 보십시오. 주춧돌. 여기도 주춧돌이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짐벌에 이상이 생긴 것 같아요. 짐벌이 지 마음대로 흔들립니다. 힘이 들더라도 당간지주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당간지주도 보물이라 그러니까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근데 차로 어, 또 올 수 있는 것 같은데 저 위에서는 좀 올 수 있는 길을 내가 못 찾았거든요. 예, 올 수 있는 길을 못 찾았는데 그래도 돌아보니까 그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은 있습니다. 예, 저 다 당간지주 저쪽에 있습니다. 짐벌을 에이에스를 보내야 되겠다. 근데 여기 또 길이 맞나? 네. 어쩜 뭐 짐벌 에이에스 보내, 보내니까 색을 보내주더라고요. 색을 보내주던데 짐벌 에이에스, 에이에스 보내서 에이에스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길은, 길은 맞는 것 같아요. 저 위에서는 벼가 피, 벼가 펴 있을 때는 전혀 길이 안 보이던데, 길은 있긴 있는데 <laughs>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로 끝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당간지주까지 제가 결국은 내려옵니다.
경주 보문사지 당간지주, 이 보물입니다. 자, 보문사지 당간지주는 보문동 보문사지에 남아있는 깃대를 세워둔 지지대고 통일신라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문사의 금당부터 남서쪽으로 백오십 미터가량 떨어져 있다. 사찰에서 의례나 행사가 있을 때 입구에 높이 다는 깃발을 당, 깃대를 당간, 당간을 지탱해주는 지지대를 당간지주로 한다. 당간지주 북쪽 기둥은 윗부분이 떨어져 나갔고 남쪽 기둥만 온전한 상태로 남아있다. 두 기둥에는 당간을 고정시키던 홈이 세 개씩 있는데 남쪽 기둥은 구멍을 뚫어 홈을 만들었다. 한쪽 기둥에만 구멍을 낸 것은 매우 드문 경우다. 전체적인 형태가 가늘고 긴 모습이지만 안정감이 있다. 다른 당간지주에 비해 규모가 비교적 작고 그 모습이 소박하답니다. 그런데도 경주 보문사지 당간지주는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당간지주 보물로 되어 있고요. 예, 보문사지는 저 위에 있습니다. 저 위에, 저 위에 있거든요. 예, 지금까지 길을 걷는 해파랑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파랑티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경주 보문뜰에서 해파랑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